이 부분은 지금 원래 칼같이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인데 나중에 해도 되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면을 나눠주면 이 공간 사이가 좁을수록 이 꺾이는 각도가 작아지면서 예, 이렇게 칼같이 이렇게 좁혀지면서 떨어지게 되겠죠. 예. 지금 아직까지는 나누진 않겠습니다. 이제 이런, 어, 안쪽에 있는 작은 실루엣들을 만들기 위해서 두께를 좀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플레인인 상태에서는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하는 표현들이 잘 가늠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요. 어, 그리고 이거 이렇게 위에 층 한 층으로 이렇게 위에 층 한 층으로 꺾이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형태겠죠. 일단은 Edit mode에서 면을 선택을 하시고 Extrude를 선택을 하시고 일단 A키를 누르면 모든 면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플러스 버튼 눌러주면 이렇게 extrude가 되죠. 또는 그냥 단축키로 모든 면을 선택을 하시고 E키, 예, E키를 눌러도 이렇게 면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음, 적당한 두께로 너무 얇지 않게, 나중에 이 두께는 줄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어, 너무, 너무 얇지 않게, 실제보다 너무, 예, 얇으면 좀 곤란하니까 좀 더 두껍게 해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 굴곡을 좀 보기 위해서는 예, 이렇게 두께를 줬습니다. 예, 두께를 주고 나니까 다시 이쪽이 뭉퉁해졌죠? 이 부분을 crease를 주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죠. 엣지를 선택을 하고 crease. 예. 나머지 예, 이런 지금 두께를 주면서 둥그렇게 된 이 만나는 엣지들을 crease를 모두 주겠습니다. 이렇게. 나머지 부분들은 음, 뭐 얼추 비슷하게 됐네요. 예. 자, 이 상태에서 다시 Alt Z를 눌러서 자, 이제 이쪽 라인들이 얘가 지금 이, 이 라인이 위에 층이고 요게 이제 밑으로 꺼진 거게 되겠죠. G 키를 눌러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눠 놓고 보면 약간 요런 형태, 그쵸? 밑으로 좀 내려주면, 예. 그래서 어, 지금 나이프 요거는 하이드 시켜 놓고 대충 비슷하게 이렇게 맞춰줍니다. 예. 여기는 옆쪽으로 거의 평행하게 맞붙어 있네요. 예. 그리고 이쪽 부분은 라인이 이렇게 되고, 예. 지금 두께를 위쪽으로 빼줬기 때문에 어, 이 위에 쪽 것들을 막 선택하고 싶은데 돌리다 보면 뒤에 게 선택이 되고 선택이 굉장히 불편하죠. 이럴 때는 자, 엑스레이 모드에서 정면에서 이 뒤에 쪽 전체 점을 선택을 해주시고 키보드의 H키를 누르면 일단 하이드가 됩니다. 지워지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 지금 하이드가 된 상태로 보여요. 그러면 스트레스 없이 쭉 작업을 하면 되겠죠. 다시 보이게 하고 싶으시면 Alt H키를 누르면 다시 보이게 됩니다. 예, 지워지는 게 아닙니다. 일단 H를 눌러서 뒤쪽 두께를 줬던 뒤쪽 부분을 모두 지우겠습니다. 아, 하이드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스트레스 없이 일단 이런 부분들은 지금 이렇게 굴곡 있는 부분들은 나중에 좀 맞춰 주겠습니다. 일단 큰 부분만 안쪽 층이 이제 저 보이는 부분만 네, 비슷하게 맞춰 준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Alt H를 눌러서 뒤에 면을 보고 Alt Z를 눌러서 이렇게 층이 져서 모델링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 조금 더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모두가 보이고, 보이는 상태에서 일단 지금 이쪽 라인, 이쪽 라인에 나이프 툴로 일단은 나눠서 라인을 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라인이겠죠? 자, 이쪽 부분도 지금 일단은 좀 사각이 되게끔 어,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K를 눌러서 이렇게 네.
자, 이제 이런 실루엣들을 한번 나이프 툴로 예, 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런 구멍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뚫고 이 겉에, 음, 덮개 손잡이 부분을, 어, 마무리 해 보도록 할게요. 자, Alt Z를 눌러서 마찬가지로, 어, 뒤에 쪽은 좀 안 보이게 했으면 좋겠죠. 예, 선택을, 점을 선택을 하시고 하이드. 예. 이 상태에서 그냥 과감하게, 어, 이 보이는 일단은 이렇게 면들이 너무 듬성하지 않게 일단 이어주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는 뭐 삼각이 어느 정도 좀 나와도 일단은 나중에 정리를 좀 한다고 생각하시고 일단은 무시를 잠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지금 가장 여기에서 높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이쪽에서 가장 높이 튀어나오다가 약간 사라지는 듯한, 그렇죠. 높이가 낮아지면서 예, 그런 실루엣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시 Alt H를 눌러서 모두 보이게 하고 엑스레이 모드를 끄고, 어, 이 부분은 일단 crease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Crease를 주고 G키를 눌러서 좀 이렇게 빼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라인이, 예, 여기는 아, 면이 이렇게 겹쳐져 있었네요. 되게 자, M키를 눌러서 라스트, 예, 선을 합쳐주겠습니다. 다시 선택을 하고 crease를 주겠습니다. Crease를 주고 G키를 눌러서 예, 네, 요런, 요런 라인이 이제 생성이 좀 되겠죠. 지금 이쪽 부분은 애매하게 지금 삼각형이 돼버렸는데 합쳐주겠습니다. 라스트로. 그리고 이쪽이 지금 그러면서 crease가 풀려버렸죠. Crease를 다시 주겠습니다. 상태에서 조금 더 실루엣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이드. 면이 좀 <clears throat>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과감하게 나눠서 실루엣을 최대한 비슷하게. 자, 이쪽도 일단 이렇게 이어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들면서 약간씩 이렇게 삐뚤어지는 부분들은 한 번에 예, 그 정렬이 가능하니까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이런 라인들의 실루엣이 정확히 잘 살아남은지 그 부분들만 좀 신경 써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이드가 됐더라도 제가 점을 지금 하이드가 시킨 거죠. 그러니까는 edit mode에서 다시 오브젝트 모드로 나오면 하이드 됐던 부분이 바로 보여지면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긴 합니다. 예. 간편하죠. 예. 탭을 누르면 다시 하이드가 됐던 게 하이드가 되고 다시 탭을 누르면 이렇게 오브젝트 모드에서는 보이게 됩니다. 예. 다음 라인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지금 요런 라인, 요런 라인, 요런 라인까지. 예.
일단 크게 크게 잡고 다시 이쪽 부분도 crease를 주고 G키로 앞으로 좀 당겨 보겠습니다. 네, 이런 라인이 이렇게 생기죠. 그리고 지금 이쪽 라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도 crease를 주고 이쪽을 좀 앞쪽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뒤쪽 부분 어느 정도 면이 나뉘어 있다면 이 중간에다가 막 이렇게 찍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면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면 그냥 그 나중에 이렇게 한 번에 자르면서 생성되는 이 점들로 컨트롤을 예, 하면 되니까 어, 빈 공간에 너무 남발해서 음, 나이프 툴로 이렇게 갈라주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저도 그냥 한 번에 쭉 이어서 이쪽 점까지 그냥 이어버렸죠. 예. 어차피 이쪽에 만나면서 점들이 생기니까 예, 이런 식으로 안쪽에서 여기서부터는 너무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음, 왜곡을 주지 않는 이상 너무 이렇게 막 또 정렬을 이렇게 하려고 그렇게 신경을 이제부터 많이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너무 심하게, 예, 모든, 모든 건, 모든 게 그렇지만, 예, 과한 건 좋은 게 아니죠. 너무 부족해도 그렇지만, 예, 너무 과하지 않은 정도에서 적당하게, 예, 또 그러니까 이 이렇게 촘촘하게 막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좀 펼쳐져서 어느 정도의 비슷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곡률을 잡아가는 게 좋겠죠. 이쪽도 뭐 이쪽에 있어도 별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맞춰줄 수 있는 것만큼은 이쪽은 면이 너무 상대적으로 부족하네요. 이거는 이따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creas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단 crease, 그래서 이쪽을 이쪽도 같이 잡고 G키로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됐습니다. Crease가 끝까지 안 가서 조금 칼같이 떨어지지가 않았었네요. 네. 이렇게 지금 약간 이렇게 지금 면이 각져 보이는 건 오브젝트 모드에서 오른쪽 클릭 Shade Smooth 눌러주고, 그래도 이렇게 뭉퉁뭉퉁해 보일 경우에는 오른쪽 화면 메뉴에서 이 Object, Object Data Properties의 Normal에 Auto Smooth를 켜주면 지금 약간 좀 이렇게 랜덤하게 나오는데, 이럴 때는 이 각도를 이렇게 좀 조절해 보시면 상대적으로 좀 깔끔한 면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조금 더 다듬기 전에 일단 뒤에 숨어있던 점들을 다 보이게 하고, 지금 이 부분이 좀 깨져 보이죠? 보니까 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지금 면이 좀 불안정해 보이죠? 오각으로. 이럴 땐 사각으로 만들 수 있으면 최대한 만들 수 있는 게 좋아요. 한번 잇고 보겠습니다. 아까보다는 깨진 부분이 좀 훨씬 자연스러워졌죠. 이렇게. 그렇죠? 예. 여기도 밑에서 보니까 이쪽은 약간 실루엣상 이렇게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이쪽도 그렇고. 그래서 한번 돌려가면서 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이쪽 면들이 뭔가 정렬이 안 되면서 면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지가 않죠. 이럴 때 어, 혹시 또 잊어버렸을 수도 있으니까 자, Edit, <clears throat> Edit Preference에서 Add-on 클릭하셔서 Loop라고 검색하시면 Loop Tool이라고 어, 얘를 추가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냥 요거 체크박스만 체크해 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고, 일단 내가 좀 면을 평평하게 하고 싶은 것들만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쪽. 그리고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하시면 Loop Tool이라고 뜨는데 여기에서 Flatten을 선택을 해줍니다. 예. 그러면 깔끔하게 이렇게 정렬이 되겠죠. 이쪽도 면을 한 번만 나눠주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 엣지는 필요 없겠죠? 이렇게 지워주면, 아, 지운